<laughs> 나는 왜 이렇게 짠 걸까? 나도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고 놀고 싶은데 아무도 나랑 놀아주질 않아. 아무도 나를 좋아하지 않아. 난 너무 짠 소금이니까. <laughs> 어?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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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게 뭐지? 어, 저쪽으로 가봐야겠다.
예! 나나나. 어우, 깜짝이야.
미안해. 나는 그냥 빛이 보여서 온 것뿐이야. 미안해. 놀라게 해서 내가 그만 갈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이리 와. 내 곁에 있어도 돼.
아니야. 난 네 옆에만 있으면 너한테 피해만 줄 거야. 난 너무 짠 소금이니까.
아니야, 괜찮다니까. 내 옆에 있어도 돼.
그래도 돼?
응, 응, 괜찮아. 나도 얼마 전까지는 너처럼, 나는 정말 친구들이 나를 안 좋아하고 내가 쓸모없는 것 같아서 너처럼 슬펐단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전혀 슬프지 않아.
그래?
응, 내가 그 예수님의 이야기 들을 때 나뿐만 아니라 너에 대한 이야기도 있었어.
예수님이 나에 대한 얘기를 하셨다고?
그래.
무슨 얘기를 하셨는데?
궁금하지? 내가 그 얘기를 들려줄게. 잘 들어봐.
어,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을 아주 안 아프게 치료해 주셨어. 그것도 많이 말이야.
음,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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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려들었대. 그래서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들과 함께 산으로 올라가셨어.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과 함께 앉아서 말씀하셨어. 이렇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소금은 아주 오래전부터 사용했던 중요한 거였어.
너희는
왜냐하면 음식을 더 맛있게 맛있게 해주고 그리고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귀한 것이기 때문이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였단다. 그래서 이런 소금은 있잖아.
그래.
이런 소금은 음식을 맛있게 하고 음식을 상하지 않게 하는데 소금의 그 역할, 짠맛을 잃어버렸어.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가 내 짠맛을 가지고 있으면 사람들이 음식을 더 맛있게 만들고 음식이 더 상하지 않게 하는 난 그런 존재인 거야?
응. 그래, 그래. 맞아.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소금과 같이 우리 사람들에게 이렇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라고 말씀하신 거야. 음, 음.
그렇구나.
자, 그리고 나에게도 말씀하셨는데 얘기해 줄까?
응.
그래. 소금아, 지금 뭐가 보이니?
지금 여기 너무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그래, 깜깜해서 안 보이지.
응.
근데 잘 봐. 이제는 보이니?
빛 네가 있으니까 주변이 환하고 예쁘게 잘 보이는 것 같아.
그래, 맞아. 나도 이렇게 어디 갈 때 아니면 어두운 데서 물건을 찾을 때 내가 꼭 필요하단다.
저는 안 보여요.
그래서 내가 짠 등장하면 어둠은 막 도망가 버리지.
우와. 그런데 빛아, 왜 예수님은 너와 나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얘기하신 걸까?
그거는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 하나님 많은 믿는 사람들은 그 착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기 때문이야. 여기서 착한 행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착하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말해.
그러면은 정말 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이렇게 도와주고 배가 고파서 음식이 없는 친구에게 내가 있는 음식도 나눠주고 너무 슬퍼서 오늘 나처럼 울고 있는 나한테 너처럼 이렇게 안아주고 도와주는 게 우리의 모습과 같은 착한 행동인 거구나.
그래, 그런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우리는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야.
아, 그러면은 나는 이제 내 모습대로 사람들 음식을 더 맛있게 하고 음식이 상하지 않도록 그렇게 내 할 일을 하러 가야겠어.
너희는
그래, 그래.
비사 고마워.
그래, 안녕. 자, 네, 전도사님 오세요.
네. <laughs>
<laughs> 우리 친구들 연극 잘 봤나요? <laughs> 그래요.
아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우리 친구들은 빛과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 시간 우리 영유치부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얘기해 볼 거예요. 자기 이름을 넣고 나는 세상의 소금이에요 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난 세상의 소금이에요.
우선이는 세상의 소금이에요. 또 자기 이름을 넣고 나는 세상의 빛이에요 라고 또 얘기해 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은선이는 세상의 빛이에요.
선영이는 세상의 빛이에요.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이 세상의 소금과 빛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처음에 찬양 시작하기 전에 구호 한번 외쳤는데 기억날까요? 네, 전도사님을 따라서 우리 구호를 한번 힘차게 한번 함께 해볼게요.
네. 네.
전도사님 해주세요.
제가요?
네.
<laughs> 자, 전도사님 따라 우리 나윤이도 한번 해볼까요?
<laughs>
시작! 나는 세상의 소금과 빛!
나는 세상의 소금과 빛, 나의 소망
나의 소망 예수님. 우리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한번 일어서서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일어서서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세상의 소금과 빛!
나의 소망 예수님!